윤석열이 어제 시사를 못했습니다만 화요일 가서 확실하게 대구 시민들을 바보를 만들어 주셨어요. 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서문시장 가갖고 이 떡이나 한 점 집어먹고는 오뎅이나 하나 먹고 왔을 줄 알았는데 거기에다가 폭탄을 투척하고 왔어요.
네.
본인이 뭘 하는지도 뭔지를 모를 거야 정말.
많이 급해 지금. 아니 근데 많이 급해.
아니 이게 보좌관이 만일에 써준 멘트라 그러면 이건 정말 충격적인 거예요.
똥줄 탔어 이거는. 이거는 보좌관이 간자다. 이거 뭐야 써줬으면 이거 간자다 써준 사람이 <laughs> 윤석열 죽이게 하고 있다.
혹시 송 작가님 보낸 거 아니야? 그 보좌관? 우리끼리만 알 때 우리 10만 안 되잖아. 우리한테만 얘기해줘. 솔직히 보냈죠 그쪽으로. 누군가 심었지?
이제 우리 용어는 그 외계인 그 중간 교신을 통해서만 연락받는 점조직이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서 누가 암약하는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아무도 몰라.
근데 있기는 있어. 그건 확실해.
그치?
아,
저희가 봐도 그런 거
네.
네.
있어. 우리 편이야.
자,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의료진들과 시민의 노력을 지원해 주기는커녕 우한처럼 대구를 봉쇄해야 한다는 미친 소리까지 나왔다. 초기 확산이 대구가 아니고 다른 지역이었다면 질서 있는 처치나 진료가 안 되고 아마 민란부터 일어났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뭐 이건 이제 권영진이를 띄워주는 <laughs> 우리 상계파에 대한 어떤 이제 도움을 주는 거랑 마찬가지인데요.
아니,
중요한 건 대구를 봉쇄했어야 되고 대구 사람들이라서 민란이 안 일어났다는 논지가 얘는 칭찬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니네들이 바보야. 그때 민란을 일으켰어야지 라고 하는 얘기로 들릴 수도 있는 뉘앙스거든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대구 시장 나온 사람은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 단 지역에 가서 그러면 아, 대구가 아니고
얘 대구시장 꿈꾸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거기 너무 경쟁자 많어, 지금.
부산에 가서 아, 대구가 아니고 다른 부산이었으면 질서 있는 처치가 안 됐겠죠? 진료도 안 됐겠죠? 대구만 잘하니까. 라고 부산에 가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거는
하여튼 이 얘기는 어떻게 해석을 하도, 그러니까 칭찬이라고 치고 어떻게 해석을 하더라도 듣는 대구 시민 입장에서는 이 새끼가 이거 대구 사람들을 뭘로 보고 이런 소리를 하지?
다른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망한 말이야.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얘기를 던진 거예요.
거기다가 다른 지역을 비하하는 발언이죠, 이거는. 예.
사실 이번 대구가 이 국민의힘 경선 과정 중에 핫포인트였잖아요. 주호영, 나경원, 이준석이 다 가갖고 대구에만 매달려가지고 거기에서 어떻게든 대구 시민의 마음을 끌어보려고 했었고, 그러던 와중에 대구 시민들은 <laughs> 이준석을 뽑아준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윤석열이 거기 가갖고 그동안 열심히 해놓은 이미지를 한 방에 날려먹은 거야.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이게 박근혜 깜빵에 넣은 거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송구한 부분도 없지 않다. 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없지 않다야.
없지 않다.
아니, 씨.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박정희 생가가갖고 박정희 공원 가가 새마을 공원 가갖고 거기서 묘비를 뽑으라고.
비석을.
어? 거기서 비석을 기념비를 뽑으라고 그걸 붙들고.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준석도 사과한 거예요. 근데 이거 이제 와가지고 지가 한 일에 대해서 송구한 부분도 없지 않다? 지가 쳐넣어놓고?
아, 전에는 자기가 잘 쳐넣었다고 자랑했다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사과 없이 가갖고, 아유, 그 대구 사람들이 바보라서 민란도 안 일으키고 이렇게 잘 정리된 거예요.
<laughs> 네.
라고 얘기를 하고 왔다는 거죠.
아이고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에서 높은 지지율을 받는다? 아,
진짜 대구 사람들이 바본 거다.
근데 이제
<laughs> 정말 진짜 대구가 이용당하는 거야. 이렇게 이용당할 수 있나 싶을.
이용당한 거긴 한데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게 급했다는 거죠. 뭐냐면 계속 지지율 떨어지니까 자기가 대구에 가서라도 좀 지지율 올려야 되겠다 해서 대구 사람 듣기 좋은 말을 했는데 이것도 아닌 거지 사실은. 망하는 말인 거죠.
초딩생 과자 안 준 거는 걔들이 투표권이 없으니까 응징이 안 되지만 지금 대구 시민들이 들은 이 얘기는 당신한테 투표 안 할 것 같아요, 성렬 씨.
네.
결국은 국민의힘 안 가겠다는 얘기 같아.
그러니까.
삼지대로 그냥 계속 있으려는 차원에서
근데 이렇게 되면 웃긴 게 원래 뭐 저기 중간지대에 있겠다, 뭐 좌우를 넘어 뭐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국민의힘 표만 깔아먹고 있는 거지.
그렇지.
예.
맞아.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말 하면은 다 등 돌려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해.
그래서 이런 발언을 했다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민주당 지지자들이 윤석열을 지지하러 가지 않아요.
그렇죠. 이게
아, 우리 무슨 말, 민주당 지지자들 무시하는 겁니까? 우린 다 좀 미치게 있더라, 이 새끼 뭐라 저 씨부리 샀노? 이러는데.
아니 중간에 있는 사람들도 박근혜 깜빵 들어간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해. 그때 전부 다 나와가지고 촛불 들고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기껏 동안 두 달 전에 가갖고 대구 달궈놓고 대구 시민 위해서 하겠습니다.
그 네가 수사를 했고.
사면 노력하겠습니다. 해왔던 국민의힘 사람들 입장에서는 준석 입장에서 아우 저기 윤영은 우리 쪽에 올 생각이 없는 사람이구만 이렇게 된 거고, 그럼 더더욱 지게꾼한테 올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지게꾼.
지금
어?
지게꾼. 제2형.
제2형 뭐 파마한 거 올려놨던데 막 하여튼 엉망진창입니다.
제2형.
아직 윤석열 공부를 덜 했어.
아이, 씨, 공부하지 마. 그딴 머리로 공부하지 말라고.
윤석열은 120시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그 사람들이 120시간씩 공부했으면 구술을 할 리가 없었대잖아요.
<laughs>
120시간씩 술은 먹었을지도 몰라.
정치도 120시간씩 공부를 했으면 이 정도 말은 안 합니다.
이제 윤석열은 사실상 야권에 말하자면 불발탄이 돼버렸어요.
음, 진짜.
저건 터져도 답이 안 나오는 거고,
자기 폭탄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자기 폭탄.
내부자들 손실을 보게 되는 내무반 안에 불발탄이 돼버린 거거든요. 근데 저 누가 치울 사람도 없어.
어떻게 치워요, 저거를.
언젠간 터질 건데.
어,
자, 저 상황에서 아직도 모든 지지율이 윤석열에 가 있는 지금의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음.
누군가가 윤석열을 죽이고 그 지지율을 고스란히 흡수를 해가지고 흡성대법을 해갖고 그마만한 <laughs> 지지율을 뽑아 먹을 수 있는 사람을 빨리 못 세우면 윤석열이 완주를 하게 되면 결국은 야권은 선거에서 제대로 붙어보지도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진짜 후보도 없이 그냥 지나가 버릴 수도 있겠는데, 진짜로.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는 윤석열을 지속적으로 지지라고 하면 그렇고 지지인데 지지야, 걔는 지지기 때문에
지지해야 돼요. 어, 지지야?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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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에이.
잘 관망해야 됩니다.
버텨라. 예. 나가지 마라.
그러니까 눈치, 왜냐면 조금 요즘 얘들이 그 윤석열 지지파들이 이 민주당이나 우리 흔히 말하는 개들이 말하는 문재인 지지자들에 대한 공격을 안 해요. 그리고 내부자들을 공격하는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하라고 냅둬야 됩니다. 네.
아니, 그 국민의힘도 서로 막 싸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가 이제 부산도 갈 거고요, 충청도 갈
윤석열 두고 막 뭐,
잠깐
거고,
어,
윤석열 진짜 엑스맨이야?
예, 강원도 갈 겁니다.
진짜 갈 때마다 진짜 대박 빵빵 터뜨리는데.
왜? 광주를 갖고 대구를 갔다는 얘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가장 상징적인 데를 간 거고, 윤석열이 노린 건 충청도거든요.
어, 그렇죠. 맞아.
어, 응.
그러니까 충청도와 부산을 가서도 이 못지않은 대단한 어록들을 만들어 주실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지금 있는 상황에서는 윤석열과 이준석은 우리의 소중한 빌런이다.
아, 진짜. 너무 소중해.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 상태에서 불구경만 하면 돼. 왜? 전 강 건너 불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 쪽에 떨어진 불, 김경수라고 하는 불은
오늘 판매를 저희가 팔아야 하는 제품은 바로 이 ILE 마스크입니다. 회피가 될 수 있어요.
매일매일 마스크를 쓰는데 너무 좋았던 게 여러분 일단 디자인이 지금 이 색깔이 보이시려나? 이게 베이지색이잖아요.
그렇죠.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노란색도 있어요. 노란 색깔 마스크 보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숨쉬기가 너무 편했어요, 일단. 이렇게 얇아 보여도 네 겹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꼼꼼하게 만들어놨어.
<laughs> 너무 잘 만들었어요. 걸러내야 될 것들을 정확하게 4단계로 걸러주는 거잖아요.
예. 공기 중에 있는 많은 오염물질을 자연스럽게 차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그쵸.
향균 안감이 에어로 실버 항균 안감으로서 99% 향균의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99% 항균 효과라고 말씀하셨죠.
당연히 인증서도 포함이 돼 있고요.
오, 턱이나 여기 볼 부분에 항균 효과가 없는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이 잘 나더라고요.
예.
끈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귀끈을 조절해서 얼굴 사이즈에 맞춰서 쓸 수 있게 와이어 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막 부어도 돼요?
막 부어도 됩니다.
막 부어도 돼요?
예, 막 부어도 됩니다.
막 부어.
예.
어머!
자,
여러분 밑에 안 쏟아지는 거 보이세요? 어머.
보이시나요?
다 통과해요. 다 통과해요.
예, 다 통과해요. 중요한 포인트는 친환경 재사용 마스크잖아요.
맞아요.
최대 50일 정도까지 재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거 이렇게 쓰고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도 전혀 불편한 감이 없어요.
안면 붓기 시험을 해서 KF94와 동일한 성능을 가진 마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친환경 재사용 마스크 IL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타깝지만 대한민국의 이 사법체계 하에서 삼심 체계 하에서 지금 김경수 지사가 받아들여야 되는 지사직 박탈하고 그리고 앞으로 1년여에 대한 구속은 그러니까 수감 생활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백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그렇죠.
저희는 다 기다릴 거고요. 믿고 있고요. 우리 김경수 지사의 무죄를 우리는 정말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리고 김경수 지사가 지금 설사 감옥에 가신다고 해도 우리는 그분에 대한 지지를 거둘 생각이 없습니다. 1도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는 더 강한 사람으로 지지를 더 강하게 더 크게 만들고 있을 테니까 지사님도 그 시간을 본인의 내공을 더 다져가지고 진짜 대권 주자로 저희에게 돌아오시면 됩니다.
네.
예.
사형 선고를 받고 극적으로 부활했었던 또는 자택연금이라고 하는 상황을 단식으로 극복해냈었던 그 민주화의 인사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흑역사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야인으로서 세월의 40일 단식을 하셨잖아요.
음.
광화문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김경수 지사의 큰 미래를 위한 하나의 발걸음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는 조국 장관한테 미안한 마음과 더불어 김경수 지사에게도 미안한 마음을 갖고 지지와 기다림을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들이 말하는 대로 부도덕한 사람으로서 김경수 지사를 절대 인식하지 않을 겁니다.
네.
네. 꿋꿋하게 꿋꿋하게 견뎌주시고 그리고 이게 우리의 새로운 결집을 위한 그리고 저쪽 진영의 분열을 위한 또 하나의 희생이 되었다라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김경수 지사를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